안녕하세요.
저희는 한림여자중학교 사삼 동아리 플로렌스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제주 사삼이 함께 기억하는 역사가 되길 희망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도 처음엔 잘 모르고 어려웠었는데요.
하지만 역사를 배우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피해자분들의 심정이 이해되고 공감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프고 힘들었던 제주 사삼의 역사가 세상에서 소외되거나 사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저희의 노력뿐만 아닌 여러분의 관심과 노력도 필요합니다.
사삼을 국내로, 국내에서 세계로! 사삼을 함께 기억하고 알리기 위한 저희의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동아리 활동에 앞서 이천십팔 년부터 한림여중에서 이어진 사삼의 기억 속으로 프로젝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사삼을 주제로 딱딱한 역사교육 대신 과목별로 사삼을 기억하고 알릴 수 있는 다양한 교육과 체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도덕 수업 시간에는 사삼 인권보고서를 만들어 보고요. 국어 수업에서는 제주 사삼 희생자와 여순 십일 구 희생자의 가상대화를 통한 역할극도 해봅니다.
가족을 잃고 나와서 지금 그 여수 십일 구 사건을 사람들한테 말하려고 하니까 두렵고 무서워요.
이뿐만이 아니라 과학 수업과의 접목도 이뤄지는데요. 인공지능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해 사삼 희생자의 모습을 복원해봅니다.
희생자들 중심으로 수업을 해서 사삼을 정말 다양하고 많은 희생자들이 희생되었구나를 잘 알 수 있었고,
과학 기술이 발달함으로 인해서 이런 인공지능 기술도 발달했다라는 것을 좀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학생들은 어, 이런 사삼 희생자들의 영정 사진을 어, 직접 복원하고 영상으로 만드는 활동을 통해서 어, 이 활, 그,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이 사삼에 대해서 이제 마음속에 깊이 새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학년이 되면 제주 사삼의 세계화를 주제로 제주 사삼과 대만 이이팔 사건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역사 수업과 대만 이이팔 사건과 관련된 영화, 문학작품을 감상하고 공감의 글을 써보는 국어 수업도 받습니다. 사삼을 주제로 사십삼만 보를 걷는 체육 수업도 이어지는데요.
작년에 저희 제주도 교육청과 전남교육청이 평화인권협약을 맺게 되면서 여순 십일 구와 제주 사삼을 이제 평화인권 공동수업을 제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과 하면서 한 학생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주에만 이런 아픈 역사가 있는 줄 알았더니 여순 십일 구와 같은 전국에도 이런 아픈 역사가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세계에도 이런 아픈 역사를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그 멘트가 저를 이렇게 좀 깨닫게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주의 사삼, 그리고 전국적인 이제 여순 십일 구, 그리고 세계의 뭐 대만 이이팔이라던가 아니면 작년에 미얀마 사태라던가 지금의 우크라이나 같은 이런 평화인권 교육으로 점차 확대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이번에는 원래 컨셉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선생님들이 이끌어준 사삼 연계 수업을 통해 저희는 사삼에 대해 알게 되었고 우리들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열두 명이 모이게 된 계기는 제주 사삼과 같은 아픈 역사를 지닌 여수와 순천 지역 학생들과 함께한 공동수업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수업을 위해서 여순 십일 구와 제주 사삼에 대한 생각을 담은 가면을 만들었는데요. 일명 여순 십일 구 복면가왕 프로젝트였습니다.
우선 그 프로젝트를 위한 팀이었지만 그 이후 사삼을 전국화 세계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다시 뭉치게 되었습니다.
공동수업이 끝나고 저희는 스스로 사삼을 알리고 기억하는 활동을 지속해서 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동아리 이름 플로렌스는 이탈리아어로 꽃이 피다라는 뜻인데요. 사삼에 관한 이야기가 꽃이 피듯이 아름답게 전 세계로 널리 널리 퍼져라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이 제주만의 사건으로 고립되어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저희는 계속 지속적인 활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는 사삼을 기억하고 알리기 위해 공감 소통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네 팀으로 나뉘어 오디오북과 굿즈, 그리고 노래와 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디오북 팀에서는 만들고 있는 책을 소개해드릴게요.
세계 국가폭력 및 인권 침해를 주제로 한 짧은 시나리오를 이용하여 그림으로 표현하는 공모전을 열어 만화작가를 섭외한 후 만화작가와 함께 국내에서 사건 세 개와 해외 사건 세 개를 가지고 만화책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는 시청각 장애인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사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매체를 고민하던 중 오디오북과 만화책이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굿즈팀에서는 사삼을 주제로 열쇠고리, 에코백, 방석 등을 만들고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했습니다.
우선 이걸 어떻게 판매를 할 거냐면은 저희 이제 다른 팀 중에서 전시회를 여는 팀에서 저희 작품을 판매하기도 하고요. 그것에 대한 수익은 전액 전부 사삼 평화재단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저희 노래 제작팀은 앞으로의 사삼이라는 주제로 가사와 멜로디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기억해야 할 또 억울했던 역사이지만 사랑하는 이의 곁에 있어줄 수 없기에 그저 행복했던 순간들만 추억해달라고, 아프지 말아달라고 말할 희생자분들의 마음을 노래에 담았습니다. 저희 전시회팀은 다른 팀이 만든 오디오북과 굿즈, 그리고 음악 등을 많은 사람과 공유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인데요. 또한 사삼을 주제로 다양한 형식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힘들게 얻어낸 결과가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전시회거든요. 어, 뿌듯함이라고 하면 저희가 계획을 짜서 실행된 계획이 지금 저 전시회인데, 전시회를 보는 친구들을 보면 뿌듯함이 생깁니다.
저희의 힘으로만 끝나면 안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노력하지만 이 노력하는 걸 많은 분들이 또 보시고 그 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엉켜버린 영겁의 시간 속 바람만은 호호 불어오고 있어요. 바람과 저 꽃잎들처럼 우리 날아보아요. 푸른 하늘을 붉은 기억들이 붙잡는다면 나의 햇살처럼 내려와 노란 유채꽃 같은 우리의 추억 그대 맘에 비춰줄게요. 제주 사삼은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